열한 마리 도마뱀 집사 두몽입니다. 마뱀이를 키운 지 사 년 만에 처음으로 밀웜을 주문해봤습니다. 비주얼이 살짝 충격적이긴 한데 전 밀웜에는 면역력이 좀 있습니다. 보기보다 애들이 엄청 힘이 세요. 얼른 자몽이에게 먹여볼게요.
하나 줄게.
혹시라도 깨물지 못하게 머리를 한번 눌러줍니다.
자몽아, 자몽아 이거 봐.
자몽 인생 오 년 만에 이런 건 처음 봐요.
어?
완전 마음에 들었습니다.
맛있어?
한 마리 더 줘봅니다. 살짝 핥아서 간을 보고 섭취합니다.
맛있어?
세 마리째. 귀뚜라미 먹을 때도 그렇고 점점 표정이 사악해집니다.
어이구.
간보던 이자몽은 어디 가고
다섯 마리만 먹을까?
밀웜에 아주 맛들렸네요.
어이구. 어이구.
이제 자두를 만나러 가봅니다.
아유 진짜 이뻐. 우리 자두는 생긴 게 너무 예뻐.
겁쟁두는 잘 먹어줄까요? 낯을 가립니다. 빠르게 포기하고 앵두에게 왔습니다.
먹어줘.
밀웜개비를 계속 쳐다보다가 외면합니다. 앵두도 포기하고 용가리에게 왔습니다.
아이고 잘 먹어.
슈프는 먹지도 않으면서 곤충은 진짜 좋아해요.
밀웜은 좀 기름진 편이라 세 마리까지만 먹여보겠습니다. 밀웜 냄새에 자다 깬 노릇입니다. 잠깐 상황 판단을 좀 한 뒤에 맛있게 먹어줍니다.
야, 너 왜 나와? 이놈 새끼 누가 나, 누가, 누가 여기까지 나오래? 안 들어가? 아, 이 깨물어. 들어가.
이행두는 줄 때는 먹지도 않더니
어, 안 들어가.
자식들 먹이는 건 궁금한가 봅니다.
안 들어가.
크면서 점점 앵두를 닮는 크랭입니다.
크랭이. 크랭이는 진짜 갈수록 너무 예뻐진다, 너. 냄새를 맡아보세요. 헉, 이게 뭐야? 무슨 냄새야?
처음엔 좀 낯설어 하다가 먹어봅니다.
맛있지? 거봐.
크랭이한테는 조금 큰 것 같아서 반으로 잘라줍니다.
응. 앵두 어디가? 너 그러다 어, 잃어버려. 안 돼, 일로. 그렇게 멀리 가면 안 돼. 여기 있어.
앵두가 자꾸 궁금해해서 다시 보여줍니다.
먹어봐.
크랭이도 이제 밀웜 맛을 알아버렸습니다.
어이구.
웜즙이 아주 팡팡 터져요.
팡팡팡 팡팡 파라파라팡.
다시 관심받고 싶은 앵두입니다.
그렇게 싫어? 먹어봐. 어우, 그렇게 싫어. 알았어. 귀여워.
크랭이도 세 마리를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앵두야, 조심히 놀아라. 베리,
낑기는 걸 아주 좋아하는 베리입니다.
이거 봐. 아이, 또 뭐? 조심히 놀으랬지?
다시 베리입니다.
어이구. 너 언제까지 거기 들어가 있을 거야? 아,
배가 불렀는지 두 마리는 밖으로 나와서 먹습니다.
이제 앵두를 집에 들여보냅니다.
들어가. 어디서 말대꾸, 어? 말대답. 들어가. 야, 말대답을 해? 어? 말대꾸를? 말대꾸를 해?